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까지 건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하려면 그 부활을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고비 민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clears throat> 에베소 6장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서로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유를 발견하고 <clears throat> 365일 주님 오실 때까지 일심전심 지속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있는 사람답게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clears throat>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열매를 맺으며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 축복을 누리는 복된 사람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축복을 24시 행복 속에서 누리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성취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를 복으로 불려주시고 <clears throat> 우리에게 근원적인 축복과 대표적인 축복과 시대적인 축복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기념비적인 축복, 불가항력적인 축복 주셔서 우리의 수준과 환경과 능력을 넘어서서 하나님 응답 속에서 언약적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 주셨으니 사탄에게 속지 않고 하루 24시 기도를 통해서 이 축복을 온전히 나의 것으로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기도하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 성령으로 충만 역사하여 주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만나는 가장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어떤 일이든지 일심전심 지속할 수 있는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지금 숨쉬고 있다는 자체가 하나님 은혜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죠. 내가 <clears throat> 하나님 은혜로 최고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야말로 생명 걸 만한 이유를 발견하고 전심하며 우리가 축복의 대열에 서가지고 전도자의 대열에 있어서 주님 올 때까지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clears throat> 우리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축복을 오직 일심으로, 오직 전심으로, 오직 지속으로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롤러코스터를 타며 많은 사람들이 됐다 안 됐다 하다 안 하다가 늘 그렇게 하고 있지만은 하나님 우리에게 참으로 <clears throat> 은혜 베풀어 주셔서 늘 복음 안에서 전도자의 삶을 일심전심 지속으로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 주신 은혜를 깊이 감사하면서 <clears throat> 오늘도 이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를 때 가장 먼저 복 있는 사람으로 불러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그 안은 모든 형통함 같이 오늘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 은혜로 최고응답 받아 누리는 가장 복된 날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clears throat> 아브라함을 대표적인 인물로 불러주셔가지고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우리가 떠나야 할 이유를 발견하고 새로운 방향 가야 할 이유를 발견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를 분명히 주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이 축복이 오늘도 현장에서 그대로 구체적으로 누려지는 축복이 나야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하루 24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하는 것이 오늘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이란 누구나 하루 24시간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받은 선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서 24시간을 활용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달콤함처럼 느껴지는 방탕한 삶을 위해 또는 목적과 의미 있는 삶을 위해서 24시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한 하나님 자녀는 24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겠습니까? 참 숨쉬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죠. 우리가 모든 것을 내가 의식적으로 한다면 우리는 참 몇 초도 살 수 없겠지요. 내가 숨을 쉬어야지 하고 부 하고 들이쉬고 하면 잠잘 때는 우리가요, 숨 어떻게 쉬겠습니까? <clears throat> 저 어디 가니까 그 어떤 사람 모양을 만들어 놓고는 <clears throat> 의자에다가 편안하게 누워 있는데 이 복식호흡, 배를 갖다가 숨 쉬는 모습을 갖다가 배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그런 그 이런 인형 같은 사람 모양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제가 그걸 가만히 쳐다보니까 <clears throat> 복식호흡을 아주 잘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clears throat> 내가 숨 쉬는 것이, 그걸 보면서 느낀 것이, 내가 숨 쉬는 것이 <clears throat> 나는 알지 못하지만은 그 이 사람 같은 그 사람과 똑같은 그 인형 같은 그 사람, 거기는 전기를 넣어가지고 전기가 배가 불룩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은 나에게 <clears throat> 무의식적으로 가만히 있어도 내가 숨을 쉬어야지 해쓰는 게 아니고 가만히 있어도 배가 나왔다가 들었다 숨을 쉬는 같이 하나님 은혜가 아니고서는 1분 1초로 살 수 없구나, 이런 생각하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24시를 갖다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응답받는 데 있어서 그걸 어떻게 사용하느냐, 오늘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 봐야 되겠습니다. 나는 하루 24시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그 사용처에 따라서 굉장한 차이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속의 증인들은 어떻게 24시를 사용했을까요? 대표적으로 다윗을 예를 들었습니다. 다윗은 목동 시절부터 왕이 될 때까지 새벽이나 밤이나 낮이나 늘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믿음과 기능이 성장하여 수많은 사건과 풍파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도 저절로 넘어서는 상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비밀이며 내 삶에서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 그 사이 시간 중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정하며 그 안에서 믿음으로 선택하는 것, 믿음으로 선택하고 사는 것, 그것이 성경 속 증인들처럼 이 사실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참 우리가 참 이 답은 이미 나와 있지요. 그것을 나의 해답으로 누리는 것이 잘 되지 않는 것인데, 오늘 우리가 다윗같이 새벽에 일어나서 <clears throat> 힘을 얻고 밤에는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답을 찾고 우리가 낮에는 현장에서 응답을 확인하는 이런 축복을 다시 한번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가 늘 24시는 다윗과 비슷하게 가면 되겠죠. 내가 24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는 내 상처와 모든 무능을 치유하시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며 하나님 계획을 발견하게 하실 것입니다. 답답해 보이는 우리 집, 힘없어 보이는 교회, 하나님 없는 같이 보이는 현장, 이 모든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변창고 그것을 발견할 수 없도록 계속 공격하기에 우리에게는 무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라고 한 것이죠. 우리 아버님이 이제 시골 생활을 다 정리하고 이제 부산에 오셔가지고 거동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서 이제 지난 화요일 날은 집을 좀 정리를 하고 갔어요. 가서 시골집 그 뭐 팔아봤자 뭐 얼마 되겠습니까? 돈은 얼마 되더라는데 그걸 팔려고 이제 어떤 사람을 이렇게 어떻게 해가지고 팔려고 보니까 <clears throat> 나도 무관심했고 또 우리 아버님도 잘 몰라가지고 지금 있는 집이 20몇 년 전에 사서 왔는데 그걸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아마 땅은 그 이전이 됐는데 집이 이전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다른 사람 넘겨주려 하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걸 발견하고는 20몇 년 전에 우리 아버님한테 판 사람한테 가가지고 그때 잘못됐으니까 이게 좀 해달라니까 <clears throat> 얼토당토 이유를 대면서 못 해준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순간적으로 얼마나 화가 나든지 저 개 같은 인간 저걸 갖다가 당장 어떻게 해볼까 막 이런 불신자의 생각이 막 그대로 나가지고 저거도 막 어디 가서 조직폭력에 불러와가지고 막 어디 뭐 조직폭 가지고 막 이런 생각이 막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에는 저녁까지 설득하다가 안 돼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왔어요. <clears throat> 오면서 가만히 생각, 내 자신 모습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이게 와서도 막 분해가지고 막 견딜 수 없더라고요. 우리 아버지는 좀 이렇게 좀 뭐 글자 잘 모르시고 이렇게 한다고 이것들이 말이야 속이고 나도 막 시골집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막 리스트니 속이가지고 막 그래갖고 막 거기서 뭐 치고 또 중간에서 복덕방 <coughs> 부동산 중개상도 말이야. 자식이 말이야. 그 관심도 없어가 그러냐면 핀잔을 주고 막 이러대. 얼마나 화가 나는지. <clears throat> 그래 집에 와서도 막 지금 다 만약 일 다 처리되고 나 그러면 지금 한 박살 내버려야 되겠다면서 막 이런 생각이 차지 있으니까 막 견딜 수 없어. <clears throat> 근데 <clears throat> 어제 이제 하루 기도를 쭉 하면 있는데 참 내가 그렇구나. 불신자들이 다 불쌍한 사람들인데 몰라가지고 사단에게 잡혀서 그런 것인데 참 다윗은 사울을 바라볼 때에 영적 문제 있는 사람 바라보니까 아무 문제가 안 되고 불쌍해 도와줬는데 야 참 내가 목사로서 이거 이래야 되겠느냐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어제 저녁 오늘 또 기도하면서 아, 참 저 사람 불쌍한 사람인데 내가 도와줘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하게 되니까 <clears throat> 좀 마음이 좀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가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갈 게 아니고 지금 안 해주면 박살 내버거다 막 그런 마음으로 간 게 아니고 이제는 가서 야 불쌍한 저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이런 이제 새로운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참 여기 말씀이 있듯이 사탄은 변치 않고 그것을 발견할 수 없도록 계속 우리 안팎에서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그것이 필요한 게 아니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축복을 나의 것으로 누리는 이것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4시 기도의 행복을 우리가 나의 것으로 누려야 되겠지. 기도는 노력이라 힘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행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생각하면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겠지. 기도하게 되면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기도를 찾는 다윗, 홀로 깊은 기도의 시간을 가진 바울은 기도해야 할 이유를 알고 기도의 축복과 행복을 누렸던 인물들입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요셉이 이 행복을 몰랐다면 어떻게 이 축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 청주 여자 교도소에 있는 손예연 씨가 편지가 왔는데 뭐라고 했냐면은 <clears throat> 감옥에 있는 거하고 수련원에 있는 거하고 차이는 하나입니다. 하나라고 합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들은 늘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고 수련원에 있는 사람들은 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감옥에 있지만은 언제 나갈 수 있는 기약 없는 날이지만은 하루하루 감사를 찾고 있습니다. 이런 편지가 왔더라고요. 제가 <clears throat> 한 2주에 한 번씩 우리 교회 주보하고 또 메시지하고 이렇게 전도 자료를 보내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기도도 주보하고 보내주고 있는데 이 사람이 그 안에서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 만나고 성경 말씀 읽고 하는 가운데 이제 자기는 감옥에 대해 생각하지 아니하고 수련원에 있다 생각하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고 자기 딸하고 모친이 아무 도와주는 사람이 있지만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책임질 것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clears throat> 늘 마지막 기도할 때 이렇게 해요. 자기 우리 교회 뭐 한번 나오진 않지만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 참 다들 복음 누리기 위해서 기도한다면서 이런 편지가 와요. <clears throat> 우리가 요셉이 만약에 이 행복이 없다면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창세기 39장 23절에도 그가 감옥에 들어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혼자 있는 시간에 기도의 행복을 찾은 다윗이나 요셉이나 다니엘이나 이 다윗이나 이런 사람들은 진짜 행복한 인물이었죠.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행복의 기준을 주로 돈에서 찾고 우리가요 <clears throat> 하나님 응답을 다른 데 찾지만은 진짜 이 행복을 우리가 찾는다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 보고 제가 <clears throat> 목사님은 장로님을 세울 때에 기준을 어떻게 삼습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어떤 인물을 선택해, 그분이 <clears throat> 솔직히 내가 볼 때는 과연 장로감이 될까? 이런 생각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번에 장로가 되었는데 목사님 교회는 장로님 기준이 뭡니까?
이렇게 한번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clears throat> 이제 그 개인의 그분은 혼자 사는데 <clears throat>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고 늘 병으로 시달리고 <clears throat> 그런데도 성전 건축하면서 작정헌금을 3천만 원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불러가지고 네가 어떻게 그걸 감당하노 3천만 작정하느냐, 그렇게 하지 말고 적당히 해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자기는 이제 목사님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 내게 주실 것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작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분이 그 국가에서 나오는 요즘 뭐 영심에 나오는 돈을 몇십만 있잖아요. 그거하고 생활하나 봐요. 집도 그 뭐 조그마한 그런 영심이 주는 그런 집에 살고 있는데 그런가 봐요. 근데 이분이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했는데 이 성전 건축이 마무리되기 전에 그 전에 어디 드러났던 보험이 있었는데 그 보험이 그 자기한테 탈 해결 그게 안 됐는데 보험이 몇천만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내가 같아도 그런 보험금이 나왔다면 내 미래를 생각하지 그것 가지고 교회 헌금하겠습니까? 근데 그분은 그 보험 난 그걸 갖다가 전액 그대로 다 3천만 원을 헌금했다는 거예요. <coughs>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는 아, 그렇구나. 그 사람은 한마디로 생명 걸었구나. 여러분, 요즘 우리가요 보통 복음에 생명 걸었다 생명 걸었다 말하는데 뭐 보고 복음에 생명 걸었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시대는요 돈이 우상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돈이 우상입니다. 목사나 성도나 다 돈이 우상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진짜 복음에 생명 걸었다, 돈을 보면 생명 걸었다 압니다. 가장 핍박이 뭐냐? 돈이 가장 핍박입니다. 우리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왜 갑자기 이런 말씀드리는지 모르지만은 여러분과 제가요, 어디서 행복을 찾느냐? 거의 대부분이 돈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말할 것 없이 다 거의가 돈 있으면 행복합니다. 돈 쪼달리면 불행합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우리는 그 모든 걸 초월해가지고 진짜 24시 기도의 행복을 누린다면 우리는 최고의 복된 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 얻고 오직 여호와의 법을 주야로 묵상함으로 하나님께 주시는 최고의 행복을 기도로 찾아 누리는 가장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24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clears throat> 복 있는 자로 저를 불러주시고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기쁨으로 묵상하는 가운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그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고 생명 걸만한 이유를 발견하고 일심전심 지속의 축복을 통해서 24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셨으니 오늘 이 축복을 나의 것으로 누리는 가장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는 모든 것에 우리를 공격하는 사탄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성령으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축복을 통해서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24시 하나님 바라보며 내 상처와 모든 무능을 치유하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계획을 발견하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아침에 기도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복된 시간임을 발견하고 이 축복을 오늘 종일 누리면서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가장 복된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